네, 안녕하십니까. 사마귀라고 해요. 자, 이번엔 문제 십삼 번 베어링 설계에서 좀 특이한 문제를 하나 직접 변형을 시켰습니다. 자, 이번에는 축에 작용하는 하중, 외, 그 반경방향 하중이 만 뉴턴, 자, 외부 축방향 하중을 삼천 뉴턴이고 베어링의 내준이 회전한다고 하네요. 자, 우선은 뭐 대충 이렇게 웨이블 분포 쓰도록 일단 시-, 파라미터들이 다 주어져 있고, 자, 적용 계수 있고요. 자, 이번에는 좀 특이한 녀석이 들어옵니다. A large A와 A large B 이 녀석들이 들어와. 자, 이 녀석은 뭔지 한번 말해줄게. 얘네는 다른 말로 유효 하중점이다라고 하는 건데요. 자, 근데 왜 마이너스입니까? 라고 하시는데, 자, 대충 한번 그려줄게. 즉, 좀 대충 그린다. 자, 유효 하중점이 바로 뭐냐면 대충 이런 걸 말해. 자, 봐봐. 중심, 중심점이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자, 나 대충 그린다. 즉, 요렇게, 요렇게 그리, 그리면은 여기가 유효 하중점이거든? 자, 여기서 여러분들 봐야 되는 게 바로 이겁니다. 유효 하중점이라는 게 좀 더 대, 좀 대충 한번 그려보자. 자, 여기가 유효 하중점이야. 근데 얘가 보시면은 유효 하중점이 뭔데요? 라고 하면은 쉽게 말하면은 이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유효 하중점, 즉 다시 말해서 얘가 A large A 또는 A large B다라고 하는 건데, 즉 유효 하중점에서부터 이 끝까지 거리, 직접 배열해서 이 거리야. 근데 마이너스는 왜 붙은 겁니까? 라고 하는데, 이 마이너스는 다른 말로 이게 안쪽으로 들어간 거라고 보면 되거든? 안쪽으로 들어간 거. 뭔 말인지 알겠지? 즉 마이너스라는 녀석은 바로 위치의 부호를 말하는 거고, 우리가 봐야 되는 녀석이 마이너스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 유효 하중점의 거리가 중요한 거야. 이 거리. 이것만 알면 돼. 자, 유효 하중점의 설명은 한 이때쯤 하고 이걸 일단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설명해 줄게. 자, 지금도 한번 봐라. 자, 베어링 에이비에서의 반경방향 하중 에프알에이와 에프알비를 갖다 구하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일 번 같은 문제는 좀 역학적으로 풀어야 돼. 즉, 자, 보세요. 자, 우선은 이 친구들이 지금 직접 배열이지. 얘 직접 배열이잖아. 직접 배열. 그러면은 직접 배열이니까 바로 테이퍼 각도에서 하나, 둘, 이렇게 화살표를 만들 수가 있겠지. 이해됐어? 그럼 된 거야. 자, 그럼 이제 일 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 유효하중점이 어디 있을까? A에다가는 바로 베어링 안쪽에 유효하중점이 있을 것이고, B에다가는 이 베-, 베어링 안쪽에 이렇게 유효하중점이 있겠지. 이걸 다시 표기하자면 바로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자, 지금 현재 여기를 갖다 내가 G라고 잡아볼게. G. G라고 잡았었을 때 지금 이렇게 아래 방향으로 에프알, 즉 다시 말해서 얼마다? 만 뉴턴이 일단은 있을 것이고, 그럼 이 오른쪽 방향으로는 바로 뭐다? 에프에이 삼천 뉴턴 요렇게 있어야 되겠지. 맞아? 자, 그래 놓고 요거는 이십일 밀리미터, 얘는 십오 밀리미터 요렇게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엔 하나 더 있어. 즉 요렇게 잡을 수가 있겠지. 자, 여기 유효하중점을 내가 A다라고 잡고 여기 유효하중점을 B다라고 잡아버리면은, 자, A large A가 구 점 사래. 그러면은 뭐가 구 점 사라는 거고, 바로 이 벽면이잖아요. 벽면. 벽면. 여기 벽면이잖아. 벽면. 이 벽면에서부터 유효하중점까지 거리가 구 점 사 밀리미터다라고 하는 거야. 마찬가지로 얘도 벽면이잖아. 벽면. 벽면에서 바로 유효하중점까지, 즉 에이비가 삼이기 때문에 여기는 삼 밀리미터다 라고 한다, 이 뜻이겠지. 이해됐어? 자, 그러면은 에프알이 아랫방향으로 쭉 하고 떨어지고 있는 거니까 여기서 또 어떻게 잡을 수가 있어? 바로 윗방향으로 에프알에이, A의 반경방향 하중과 에프알비, B의 반경방향 하중이 이렇게 작용하고 있다는 거 아니야? 이해했어? 자, 따라서 모멘트 평형과 힘의 평형에 의해서 바로 시그마 에프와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윗방향을 갖다 플러스 아랫방향을 마이너스라 잡아버리면은 바로 이렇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에프알에이 플러스 에프알비 마이너스 에프알은 영이다. 자, 따라서 에프알에이 플러스 에프알비다라고 하는 녀석은 만 뉴턴이다. 이렇게 나오게 될 것이고, 시그마 M, 자, 이번에는 G에 대해서 한번 잡아볼까? 엠지. 엠지다라고 하는 녀석을, 자, 이번에는 바로 시계 방향을 갖다가 마이너스 반시계 방향을 플러스라고 잡아버린다라면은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이십일 플러스 구 점 사는 얼마야? 삼십 점 사. 거기다 에프알에이 곱해버리고, 이게 시계 방향에 의한 모멘트. 그럼 반시계 방향에 의한 모멘트는 바로 열여덟에 왜 십오 플러스 삼이니까. 그럼 에프알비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얼마나 영이 돼야 되겠지. 열에 풀면 된다잉. 자, 따라서 베어링 에이비의 반경 방향 하중을 갖다 구하라고 한다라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에프알에이는 삼천칠백십구 뉴턴이 돼야 되고, 에프알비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육천이백팔십일 뉴턴 이렇게 나와버리면 되겠지. 이게 베어링 에이비의 반경방향 하중을 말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축을 오른쪽으로 움직이려고 하는 축력 에프에이알 한번 구해보도록 해볼까요? 자, 축을 오른쪽으로 움직인다라고 한, 한다라는 녀석은 바로 이걸 말합니다. 자, 직접 배열에서 지금 베어링의 테이퍼 각도가 오른쪽을 향하고 있지. 그럼 축을 오른쪽으로 움직이게 하려는 힘은 바로 베어링 B가 지지랍니다. 자, 베어링 B가 지지한다라는 뜻은 바로 A의 반경 방향 하중이 관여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따라서 F A, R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A의 하중이 관여하기 때문에 케이에이분의 팀큰사의 베어링 설계식 사용하라고 했으니까 영 점 사칠 에프알에이가 돼야 될 것이고, 그 다음, 그 다음 축력이 지금 오른쪽 방향이잖아. 그래서 플러스 에프에이를 해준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축을 오른쪽으로 움직이게 하는 힘이니까. 자, 케이에이는 바로 얼마다? 이 점 삼. 자, 영 점 사칠. 한 삼천칠백십구 뉴턴이 돼야 되지. 앞에서 구했, 구했던 거. 그럼 플러스 에프에이는 바로 얼마야? 삼천 뉴턴. 이거 풀어주면 돼. 그러면은 아마도 삼천칠백오십구 점 구칠 뉴턴이 돼야 된다 이겁니다. 여기에 축을 오른쪽으로 움직이려고 하는 축력이야. 그럼 이제 축을 왼쪽으로 움직이려고 하는 축력 한번 구해볼까요? A, L. 자, 축을 왼쪽으로 움직이려고 하는 녀석은 바로 테이퍼 각도에 의해서 A가 돼야 됐지. 즉 얘는 베어링 A가 지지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베어링 A가 지지한다라는 뜻은 뭔, 뭔 말일까? 바로 베어링 B의 반경 방향 하중이 관여하는 것이므로 케이비분의 영 점 사칠 에프알비가 되어야 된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바로 이, 바로 일 점 공칠분의 영 점 사칠의 에프알비 육천이백팔십일 뉴턴 이렇게 해버리면 된다 이겁니다. 그러면은 이천칠백오십팔 점 구사 뉴턴이 아마 나오게 될 거예요. 뭔 말인지 이해됐지? 자, 그럼 사 번 에프알과 F, 에프에이알과 에프에이엘의 크기를 비교할 때 축은 어느 방향으로 움직입니까? 라고 하면은 에프에이 엘과 에프에이 알의 크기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에프에이 엘은 이천칠백오십팔 점 구사 뉴턴이고 에프에이알은 바로 삼천칠백오십구 점 구칠 뉴턴이므로 얘가 오른쪽이 더 커. 따라서 오른쪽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뭔 말인지 알겠지? 이렇게 풀면 된다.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도 잘 봐라. 지금부터 가장 중요해. 베어링 그 A와 B의 작용 외부 축방향 하중과 등가 하중 갖다 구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오 번인가? 자, 축이 지금 오른쪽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그럼 자, 이 친구는 다른 말로 베어링 B가 지지를 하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왜? 베어링 B의 테이퍼 각도는 오른쪽 향하고 있으니까. 그럼 축은 움직이면 오른쪽 방향으로 일단 움직인다라고 하는 건데 이게 베어링 B가 지지하고 있는 거랑 똑같아. 자, 베어링 B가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A에 작용하는 외부 축방향 하중은 영이 될 것이고, 그럼 A의 등가 하중은 바로 뭐다? A의 반경 방향 하중과 같습니다. 그 반경 방향 하중이 바로 얼마냐면은 삼천칠백십구 뉴턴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에프알에이 삼천칠백십구 뉴턴 맞지? 이렇게 푼다잉. 자, 이제 B, 이제 B에 대해서 한번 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어링 B가 지지하고 있잖아. 그럼 베어링 B에 작용하는 외부 축방향 하중은 바로 축을 오른쪽 방향으로 움직이게 하는 힘과 똑같습니다. 그게 바로 얼마냐면은 삼천칠백오십구 점 구칠 뉴턴이 돼야 된다 이거, 이거고요. 그 다음에는 베어링 B의 등가 하중은 영 점 사에다가 에프알비 플러스 케이비에다가 또 뭘까요? 에프에이비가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영 점 사, 그 다음에는 육천이백, 그냥 팔십일 뉴턴이 돼야 될 것이고, 케이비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뭐다? 일 점 공칠, 에프에이비다라고 하는 녀석은 삼천칠백오십구 점 구칠 뉴턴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죠. 맞아? 그러면은 육천오백삼십오 점 오칠 뉴턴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뭔 말인지 이해됐지? 이렇게 A와 B의 등가하중 갖다 구할 수가 있겠고요. 자, 다음 칠 번. 각 베어링의 신뢰도가 영 점 구구구오일 때 오백 알피엠으로 몇 시간 운전 가능한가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친구 한번 볼게요. 먼저 웨이블 분포에 따라서 엑스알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엑스 제로 플러스 세타 마이너스 엑스 제로에다가 엘엔 알분의 일에다가 비분의 일 제곱을 따른다라고 한, 한다 이겁니다. 자, 근데 엑스 제로가 영이지. 그 다음 세타는 사 점 사팔이지. 그 다음에는 엑스 제로는 영이지. 그 다음 엘엔. 자, 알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영 점 구구구오가 돼야 될 것이고, 비다라고 하는 녀석은 일 점 오가 돼야 되겠지. 이렇게 풀면 된다. 이해했어? 이해했어? 자, 그럼 풀면은 영 점 영이팔이가 나와. 영 점 영이팔이. 뭔 말인지 이해됐지? 열에 풀면 된 거다. 알겠나? 자, 그 다음에는 또 이걸 풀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봐야 되는 게 바로 엘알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엑스알의 엘십을 따르게 됩니다. 자, 따라서 영 점 영이팔이가 돼야 될 것이고 엘십은 구십 곱하기 십의 여섯 제곱이 돼야 되겠지. 자, 근데 이 친구는 잘 봐라. 이 엑스알이다라고 하는 녀석이 결론적으로 각 베어링의 신뢰도가 영 점 구구구오라고 문제에서 주어졌기 때문에 얘는 엑스알의 A와 엑스알의 B랑 똑같게 된다 이겁니다. 자, 따라서 이 엘알이다라고 한 녀석은 엘알의 A와 엘알의 B랑 동일하다고 가져갈 수가 있겠네요. 뭔 말인지 알겠지? 자, 그 다음에는 베어링 A와 베어링 B의 수명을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어링 A, 그다음 베어링 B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할게. 자, 우선은 바로 P A, 아, P 그 D의 제곱, 피디의 A 제곱, 거기다 엘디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피알의 A 제곱 엘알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피디에다가는 바로 얘는 디자인이고 얘는 디자인이고 얘는 카탈로그이기 때문에 바로 피디에다가는 바로 뭘 넣냐면은 바로 에프이의 A를 갖다 집어넣어. 그럼 엘디에다가는 바로 뭘 집어넣냐? 바로 엘에이를 갖다 집어넣으면 돼. A의 수명. 자, 그 다음에는 바로 피알에다가는 바로 뭐냐? 씨십에이를 갖다 집어넣으면 돼. 씨십에이. 그리고 엘알에다가는 바로 뭘 집어넣느냐? L, 엘알에이를 갖다 넣으면 된다 이겁니다. 자, 따라서 어, 엘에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자동적으로 바로 에프이에이분의 씨십에이에다가 A제곱이 돼야 되겠고요. 엘알이 돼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에프이에이가 바로 얼마다? 삼천칠백십구 뉴턴이 돼야 될 것이고 씨십에이는 바로 얼마다? 만 팔천사백 뉴턴이 돼야 되겠죠. A다라고 하는 녀석은 삼분의 십이 돼야 된다. 엘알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뭐냐면은 영 점 영이팔이 곱하기 구십 곱하기 십의 여섯 제곱이 돼야 된다라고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 엘에이다라고 하는 녀석 회전수의 개념이니까 바로 에스에이 아워에다가 그 다음엔 바로 얼마다? 오백 알피엠으로 돌고 있다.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지. 그러면은 에스에이가 될 것이고 일 아워는 바로 육십 분이 돼야 됩니다. 그럼 오백 알피엠은 오백에 바로 분당 회전수 이렇게 따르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즉, 이 빨간색 줄이랑 이 파란색 줄이 숫자적으로 같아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에스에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만 칠천사백오십팔 시간을 가지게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 요간 베어링 B 한번 봐라. 베어링 B. 얘는 피디의 A제곱의 엘디, 그 다음 피알의 A제곱분의 엘알 이다라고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피디에다가는 바로 뭐다? F에 이비를 갖다 집어넣고, 엘디에다가는 엘비를 갖다 집어넣고, 피알에다가는 씨씨비를 갖다 집어넣고, 엘알에다가는 엘알비를 갖다 집어넣으면 되겠지. 맞아? 자, 그 다음 봐라. 엘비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F의 이비분의 씨씨비가 돼야 될 것이고 A제곱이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바로 뭐다? 엘알비, 엘알비가 돼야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A를 넣고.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보세요. 자, 에프이비다라고 한 녀석은 뭘까? 에프이비. 에프이비는 바로 육천오백삼십오 점 삼칠 뉴턴이 돼야 되고요. 그럼 씨씨비는 바로 뭐다? 만 구백 뉴턴 이 돼야 되겠고, A다라고 한 녀석은 삼분의 십이 돼야 되겠지. 그 다음부터는 영 점 영이팔이가 돼야 되고, 구십 곱하기 십의 여섯 제곱이 돼야 된다라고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다른 말로 뭐다? 에스비 아워가 돼야 되겠죠. 그럼 오백 알피엠을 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에스비가 돼야 되겠지. 일 아워는 바로 얼마다? 육십 분이 돼야 되겠고, 그 다음부터는 오백 알피엠은 오백 revolution min이 돼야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뭔 말인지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는 에스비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뭐다? 계산하면은 사백육십오 점 사 아워가 된다라고 하는 건데, 에스에이와 에스비의 크기를 비교하면 에스비가 더 작지. 베어링 B의 수명만큼만 회전, 그 회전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약 사백육십오 시간 운전 가능. 역에 다다 이런 뜻이죠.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뭔가 역학적으로도 힘의 평형과 모멘트 평형을 일단 써야 되고, 써야 되고, 그 다음에는 또 등가중 갖다 구하라, 직접 배열이다. 그 다음에는 베어링 수명 가지고 그 수명 해석을 하라. 아주 그 역학적인 것까지 그냥 다 짬뽕 때린 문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네, 이렇게 일단 풀 수가 있습니다.